동굴이나 가자. 동굴 나왔나? 어, 열렸다. 아, 들어가자.
저 몹 쫓아가는 거 보니까 다른 애들 때리는 거 같은데.
동굴 드게제. <clears throat> 일 층으로 한번 가볼까?
어? 죽었는데?
오,
어, 뭐야?
이거 뭐 그냥 죽인 뭐 나와 이거?
와, 멘탈이 좋아 죽는구나.
어, 뭐 나왔다.
뭐 나왔어?
강화석이다. 체력 강화석. 오, 데미지 강화석, 크리티컬 데미지 강화석, 체력 강화석. 오. 인간적으로 다이아를 템 먹지 말자! 쩔받, 쩔받고 있으면서.
인정, 인정. 어차피 강화도 못하면서.
알 수 있지.
너무해.
아, 저게 저 입에.
엄마. 와!
우후!
아니 형 방금 몇 개를 먹은 거야?
야미, 야미.
부럽다.
내 거야!
나누자, 나누자.
나오는 거 아니면
어디 다이아 다리가, 이씨.
아, 큰 차이 안 나.
다이아 나가라.
아.
사, 사다리 놔주세요, 네더님들.
<laughs>
와, 대박. 벌써 십 강?
영혼이 없구만. 벌써 십 강이라고?
어, 물치형 hi.
형 이거 네더고 다이아고 상관없이 강화가 핵심임.
벌써 십 강이라고?
야, 이거 십 강이 끝이야, 이거? 어?
십 강? 아니 몰라? 나 방금 십 강 둘 다 띄웠어.
더 있어? 그, 올려봐. 뭐 뜰 거
아, 나
아, 이거 방어구구나.
아니야.
아, 이거 이 단계 보석 필요하네. 나 이 층 가야 되네.
십 강, 십 강부터?
오, 크댐.
어, 십 강부터는 이 층 가서 써야 돼.
그렇게 갔더라고. 이거 십 강까지 가보자고.
두 개 하고 가야겠다.
십 강하고 무, 보스 잡아야겠네, 그러면.
처음 맞춘 건데 오늘 나왔네.
오케이, 야, 이러면 방어 끝났다. 법만 하면 될 듯? 어.
아니, 어, 형 여기 어디야? 이, 이 층이야?
입구, 입구.
아, 입구야 여기?
아, 강화석이 안 나와. 씨발, 일 강 남았는데. 존나 억까 좆됨.
형, 내 거 줄게. 나 일 강 다 했어. 아니, 십 강 다 했어.
가, 강화석만 줘, 강화석만.
자.
무기 강화석만 주면 돼. 오케이. 어, 할 수 있다.
아, 아, 오케이.
바로 갑니다.
오케이.
아, 나이스. 아, 나도 졸업이다, 이러면.
나이스.
야, 보스 잡으러 가자.
오케이. 잠깐만. 형, 멤버를 더 구해갈까, 아니면?
어, 누가 하고 있대.
아, 그러네?
기다리자.
폴리고님, 이거 한 명씩인가요? 아니면 파티단인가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아, 감사합니다.
줄 서야 되네. 니 먼저 해라.
형 먼저 해봐.
내 먼저 할까?
형님 먼저.
들어가자. 오! 어, 뭐 너무 빠른데?
어어어어! 소리가 왜 안 나지? 내가 자연 소리 꺼서 그런가? 어어어어, 야야야. 아, 잠깐만! 피 채워야 돼. 뭐야, 이 새끼 어디 갔어? 어? 에? 뭐가 이거 없어졌다 생겼다 하냐? 땅으로 들어가는 건가? 아, 맞네. 들어가는 패턴이네. 지금이야. 다운! 어, 뭐가 나와, 뭐야, 뭐가 나온다. 오! 이 층 슛! 오. 엔더맨처럼 생겼다. bulk up합 엔더맨. 엔드 억강이. 야, 잠깐, 존나, 야, 야, 존나 센데? 야, 야, 야. 심지어 템도 안 나와, 문제는. 아, 나왔네? 아, 울분이 벌써 이 층 레이드, 레이드를 가? 아니, 강화가 몇이길래. 에라이, 다 터지네. 아, 하락했어, 씨발! 아, 하락하면 존나 낫던데. 아, 진짜 나 운이 없다, 그냥. 아, 이 새끼는 그냥 운이 없음. 어? 야, 너 어떻게 잡았어, 저거? 저거 잡으면 삼 단계 줄 거 아니야. 어차피 근데 여기를 어차피, 왜냐면은 이, 이십 강을 해야 삼 단계 강화석을 쓸 거 아니야. 장기 베겠네. 아, 장기 베겠네. 오케이, 가자. 오. 어, 뭔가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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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, 아프긴 하네. 아, 나 체온이 내려와서 기, 이속이 느린 것 같아, 얘들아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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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애신포크 뭔데? 아니, 스포를 좀 이따 써야 돼. 아, 이건가 보다. 아! 오. 아! 뭐야, 방금. 아니, 렉 때문에 너무 지체된다, 시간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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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까! 아니, 공격이 씹혀!
아, 좀 오래 걸렸네? 강화를 좀 볼까? 하락 확률 삼십 퍼센트. 어이씨, 뭐야, 뭔 소리야 이게. 아이씨, 장기백이냐 혹시 이거? 장기백이네. 아, 아, 어! 아! 아우, 괴물쥐, 씨. 아, 삼십 강 언제 하냐? 삼십 강인가? 오십오 강인가? 뭐 몇 강까지 있는 거지? 아우 씨. 와, 이십 퍼센트네 이제. 야, 씨, 개빡인데? 야, 장기백 있는 건 감다살이긴 하네. 오, 좋아. 저기 있네. 서리 여왕. 오, 멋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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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못 때리는데? 아, 피통 많다. 오! 쟤 자체는 별로 안 세네. 얘 무시는 얘를 무시할 순 없으니까. 이게 소리만 시끄럽고 이거 씨. 맞때려도 되겠는데? 야, 아까 걔가 더 어렵다. 알렉스 이발. 뒤자 이씨. 야, 근데 나 돈 없는데 이거 돈, 돈 캐러 그러면 나 또 가야 돼 그거? 광 캐러 가야 돼 이러면? 이거 오십 강은 언제 하냐 씨발. 아니 근데 오십 강이 문제 아니고 진짜 사, 저 사당의 보스가 문제긴 해요. 또 써볼까? 와, 야, 여기서부터 썼어야 됐네. 하락 확률, 확, 확률권을. 이거 진짜 써야 되네 삼십 강부터는. 아니 근데 이거 이제 하락이 십 퍼센트라 안 되는데 이거? 아, 개바야.
전용 스킬이 있어요?
아니 유백님 던전 지원금 없나요? 너무 힘들어요.
아니 근데 던전 돈 돈 좀
물집님 돈 많으시잖아요?
저 이만 오천 원 남았는데요?
벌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아니 돈만 쓰고.
예?
아니 저희 던전에서 천만 천만 썼어요.
두 배로 불려드릴게요.
저도 이거 하락방지권 쓴다고.
아니 하락방지권인데 이걸 이것 때문에 돈을 써야 되는데 이거를 하면은 그 몬스터 돈이 안 나오니까 이게 골프 치러 오는데 골프가 아니고 뭐 이거 이거 뭐 노가다를 돈 내고 하고 있어요 지금.
음,
그래도 강화는 돈 안 들잖아요.
이거는 뭐지 근데?
예?
이만 오천.
하락이 계속되는데 그러면은 아니 머사님,
뭐 실용성이 있는 것도 아니야.
예.
비틱용이잖아.
이거 몹, 몹 잡으면 돈 나오게 해주면 안 돼요? 돈 수급이 안 돼.
그 한번 보여주세요.
나 또 광캐러 가야 돼.
뭔지.
실용성 있는 거?
이거 팔 수 있게 해줘야 되나?
어.
강화석?
아니 애초에 지금 이거는 애초에 그 퍼클이 비틱인데 그 자체
그거가 나을지도. 차라리 그거라도 좀. 그러면
이거 강화석 뭐 싸게 팔게 해주죠?
그냥.
아, 상점에다가요?
예.
이게 남는 강화석도 있거든요. 나, 다른 부위가 먼저 되면은. 이거 하락방지권 없이 하면은 이 서버 끝날 때까지 우리 오십 강 못해. 남들 콘, 우리 콘서트 할 때 여기 있어야 돼.
그렇긴 하네. 하락방지권이 근데 한 장에 오만, 오만 원이야.
그러니까 우리 콘서트 할 때도 여기 있어야 돼. 그러면 단 육백사십 원. 그냥 누를까 하락 줄까고? 방어구 삼십 강만 하고 보스 잡으러 가려고 하는데. 나이스, 됐다.
여기로 해서 여기.
아니, 아, 호출할, 호출할까?
어, 나 어, 호출하자.
어, 오셨다.
음.
가볼게.
고. 어.
들어가자. 야, 맵은 멋있다잉? 오. 오! 오, 이 씨발! 어, 뭐야, 이 새끼! 어, 아이, 씨발놈이야! 어, 어, 어? 어! 야, 이거 못 깨는데, 이거?
그지? 이거 깨라고 있는 거 아니지?
야, 이거 오십 강, 오십 강인데 못 깰 것 같은데? 나 쌀 것 같아, 님들. 저 엄청난 무력에 꺾일 것 같아. 아니, 저거는 오십 강인데 못 잡을 것 같은데? 얘들아, 일단은 바피가 오십을 <laughs> 바피가 오십이라도 할 건 해야지. 아, 나 그냥 잠깐 머리 식히는 용도로 좀 잠깐만 하자 좀. 예. 일단 보자. 오케이, 오십 퍼센트. 이거 이제 팝시다. 팔고 팔고 다시 던전으로. 사 층 몹이 너무 센 것 같아요. 정상화 안 되나요? 이게 사다리 걸어차는 게 아니라 이게, 이게 뒤에 하는 사람들도 편해지는 거야 이거는. 네?
피해지는데?
어, 왜 안 돼? 잠깐 해볼게.
어이씨.
아, 렉 씨발 뭐야? 렉 뭐야?
아.
뭐야, 어디 갔어? 으아! 건피 좋았다잉.
와.
아니 그러면 내가 여태까지 실패했던 거는 에휴.
그래도 해준 게 어디야? 스컬 스컬? 어? 뭐야, 어떻게 잡음? 야, 어떻게 잡았어요, 만등님?
<laughs> 이거 혹시 검의 발사 있죠?
없어요. 아, 있어야 돼요?
아, 저는 그걸로 어그로 초반에 들어가면 입구 있잖아요.
네.
입구 다리 발사로 올라가서 어그로 풀고 피 채우고 싸우고 어그로 풀고 피 채우고 싸우고 이랬어.
아, 아니. 아, 보상 뭐예요?
아니, 뭐 안 줬음. 안 주긴 했음.
아무것도 안 나와요?
일단 뭐 안, 아무것도 안 나오긴 했음.
아, 아 아니?
아, 아, 아. 할만함 생각보다.
아니, 깰 줄 몰랐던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보상이 없는 건 말이 안 되는데?
<laughs> 그랬을 수도 있음.
그니까 진짜.
그랬을 수도 있음 이거.
몇 강이세요, 만등님 지금?
저 지금 무기 삼십칠, 삼십육 강. 방어구는 삼십육, 삼십칠.
아우, 많이 하셨네. 아, 나보다 엄청 높으시네. 자, 보자. 삼십육, 삼십육, 삼십오, 삼십육. 나는 근데 저분보다 컨이 딸리니까. 아, 일단 나 사십 강까지 할 거야. 누가 뭐라 해도. 일단, 일단 사십 강까지 가. 드디어 사십 강. 야, 재료 좀 보자. 확률, 확률. 아, 십 퍼네. 삼십구, 사십에다가 사십, 삼십구. 가볼까, 보스? 왜 광캘 때보다 피노, 피곤하지? 이유가 뭐지? 아, 씨발. 아, 이따이! 뭐야, 아! 피하고? 때리고 피하고? 때리, 때리고, 아! 아! 아니, 씨발! 아, 못 깨는데, 이거? 아, 개어지럽네, 그냥. 서버 최초 오십 강 할게요. 내가 봤을 때 오십 강이어도 못 깨? 그럼 넌 밴이야, 씨발년아. 어? 아, 잡았네? 쟤 몇 강이야? 어? 내가 내일 보스 또 나와. 그때를 대비하자. 나 내일 그럼 이거 안 해도 돼. 내일 백 강 나오고 점핑콘 오십 레벨? 나 진짜 찾아감, 진짜. 머산 찾아갈게, 그러면. 오! 사십칠 강? 크리티컬 확률, 사-, 크리티컬 데미지가 사십칠 강? 삼 강 남았다, 이거. 와. 아! 오빠 뭐야! 씨발, 진짜 오빠가 있는데? 아니, 미친 거냐고.
어, 하나 붙었다. 그래, 이렇게 한 번씩 붙어줘야지. 오케이. 물지야, 너 로아계정 중국이한테 해킹당했다. 진짜예요? 어떻게 알아? 아바타 벗겨져 있나? 장기백. 크아! 오십 강 일곱 개야. 야, 이뻐! 야, 이 개새끼야! 로스타까지 너! 사십구, 사십구. 어! 세! 어! 야, 하나 붙였어. 장기백 아니었지? 뭐죠? 어? 어, 안 열리는데? 어, 뭐지? 어, 뭐야 이거? 오, 아니 이거 무기네 이거는? 아, 돈까지. 올 오십 강은 도대체 뭘 주려는 거지 근데? 어, 명훈아 잘했어 오늘?
물지형 오십 강 뭐야?
오십 강 간신히 했어. 존나 힘들어. 이 퍼센트야 씨발.
오, 봐봐. 나 구경할래.
자,
오, 어, 고생했어요.
존나 힘들다 씨발. 야, 이 개새끼야! 씨발놈아! 기흥 찾아간다 이 새끼야.
어, 물지형. <laughs>
빨리 내놔 이씨. 고맙다.
난 갈게 이제 형. 인사하려고 왔어.
뭐 줄려는 거 아니었어? 돈 내놔 씨발.
형, 진짜 형을 위해서 진짜 준비했어.
뭔데?
카무이.
새끼 여자의 눈이 멀어가지고. 오케이, 방어 말래. 방어 끝. 무기만 하면 돼 이제. 서. 아, 근데 올 오십 강 업적 없어? 빨리 여기서 나가고 싶어. 라이트! 컷! 이쪽 컷! 개새끼 컷! 다운! 일로 와! 뭐야?
아, 무적이구나. 아, 패턴 억까 씨발. 컷! 일로와 얼음여왕. 컷! 요망한 년. 정신 못 차리지? 어? 내 거근 내 거근 맛보니까 정신 못 차리지? 어? 내 거근 긴검. 가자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오, 뭐야? 방금 데미지 뭐야? 어, 공속 왜 이래? 일로 와, 이! 뭐야, 왜 안 돼? 야, 안 들어가, 데미지가 왜? 잠깐만, 잠깐만, 비상. 뭐지, 뭐지? 어, 저 무슨 패턴인가? 아! 어, 나 이 새끼야! 네 입에 다 안 들어가, 이 새끼야! 으아! 오우씨. 컷! 뭐가 있나요? 아. 오. 어? 오. 이게 보상인가요? 아이. 검을 달라고요? 아, 스킨.
오, 칼 멋있다.
이거구나. 오. 어? 오, 허공답보.
순회 공연 가실.
아, 좋죠.
이거 이거, 한, 이거 반칸밖에 안 나는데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, 뭐야 여기? 안녕하세요. 안녕, 어, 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뭐야, 갑자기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강화 오십 레벨.
안녕하세요.
사람이다. 개멋.
안녕하세요.
두 발 다 들었어요 지금?
안녕하세요.
아니, 어 축하.
아!
한 개가 뒤지게 빠르네.
한 단계?
어, 어, 어. 안녕하세요. 어, 어. 안녕하세요.
어디지?
안녕하세요.
위에 있는 건 만득님이었네?
안녕하세요. 어.
Hi.
김짠지, 김짠지.
어?
그러다가
아, 맞다. 오십 레벨. 오, 멋있다. 오, 아, 뭐.
있는데 이거 뭔데?
이 새끼 투명 물약.
아니, 없다고? 이럴 거면 오십 강을 왜 만든 거야? 장난해!
뭐야?
뭐야?
안 되네.
제트팩이 아니라 원근감이 망가진 거구나.
그런가. 아, 나
오!
아니 아니야 이거 도망.
어?
<laughs> 씨발 됐다.
야, 미쳤어!
누구야 이거? 아, 일로 오세요. 오셔서.
보는 입장이니까.
아니, 조준을 실패한테 했는데 왜? 아, 죄송해요, 새싹님.
괜찮아요.
아, 제가 사망보험금 드릴게요, 제가.
아, 세상에.
그 다들 일단 템을 찾아주세요.
템 사라졌다고?
예?
템 사라졌어.
진짜예요?
어? 아, 모든 아이템이 사라집니다.
아, 복구해주신다고.
청소당한 것 같은데?
물줘봐, 괜찮아.
어, 제가 브라자는 살렸어요.
아, 근데 브라자 다행이에요. 그거라도.
아,
저, 제, 제 브라자, 네, 나 브라자 고마워요.
네, 브라자
보지 마세요. 어제 오빠 보지 마.
아, 오케이.
보지 말라고. 지금 브라자 했는데 뭘 봐?
아니 이게
형, 이거 데미지 낮춰달라 할까?
감사. 어, 제가, 제가 먹었어요.
저 복구가 됐어요.
먹었어요.
형이랑 나만 있거든 이거?
약간 이걸로 다 모든 아이템을 없앨까?
내가
서버 일 일차로 만들자. 아, 일단 두 분 사망보험금 저기 두 분 한 명씩 드세요. 이거 이거.
어, 아, 아, 아니, 아니,
와, 감사합니다.
예, 잘 쓰세요. 미안합니다. 제 고의가 아니라 아, 아니에요. 예.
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 어,
저 셜커 상자에 템 넣을 테니까 한 번 더 죽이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이제 없 이제 없어요. 예. 실파 이제 뭐 하냐 너?
어? 이제 뭐함?
이제 뭐함?
<laughs> 진짜 이제 뭐함?
아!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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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캐리.